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뭐 다 잘 아시다시피 한국의 자산에서 거의 70% 이상이 실물 자산으로 비중이 크게 확대된 상황이죠. 이런 비중이 크다는 것뿐만 아니고요. 저희가 말씀하신 대로 지금 역대 최고로 이런 부담이, 그러니까 집을 투자 목적으로 사는데 부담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잉여자금이라든지 투자자금이 더 이상 실물 부동산으로 가기엔 좀 한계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저희가 판단하고 있고.
현장에서 느끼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실제로 저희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는 뭐 돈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여쭤보시죠.
VIP 분들 예를 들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실물 부동산을 투자 목적으로 사기에는 사실 상당히 부담스럽다라고 말씀하시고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저는 부동산에서 주식으로의 어떤 자금의 큰 방향이 좀 달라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예전에는 이 의원께 부동산에 대해서 많이 여쭤봤던 고객분들도 이제는 주식 쪽에 대해서도 많이 여쭤본다 이렇게.
그렇습니다. 예. 그런 변화가 사실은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건 좀 현실적인 그런 변화인 거죠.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기대 수익률이 떨어지고 집을 갖고 있는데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근데 굉장히 독특한 그런 상황은요. 가계의 자산 중에 70%가 부동산 자산이지만 기관 투자자, 특히 연기금을 중심으로 한 기관 투자자는 부동산 비중이 5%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투자를 늘릴 필요성, 그리고 그런 가능성이 높다고 저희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연기금을 비롯해서 이런 부동산을 비롯한 대체자산의 비중을 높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하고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는 오히려 반대로, 개인과 반대로, 그리고 가계와 다르게 기관들은 오히려 부동산 비중이 늘어날 가능성이 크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어떤 부동산을 사냐는 건데 주로 커머셜 많이 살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한국은 그 시장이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데 국내랑 해외, 우리 글로벌 투자하는데 어느 쪽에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네.
부동산, 기관들의 부동산 투자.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기관들은 상업용 부동산을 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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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파트를 사진 않을 테니까요. 근데 상업용 부동산을 살 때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작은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국내에서 상업용 부동산을 찾기나 투자하기는 좀 힘든 상황. 그래서 대부분 기관 투자자들은 부동산을 투자할 때 해외 쪽 부동산 exposure가 많은 상황이기도 하고 앞으로 그런 쪽에 비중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사실은 해외 부동산은 항상 리스크가 있죠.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잘 모르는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저는 지금 시점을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해외 투자, 부동산 투자를 할 때 when에 대한 고민, 즉 언제 할 거냐 고민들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 코로나19 이후 팬데믹한 상황에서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곤 있지만 뭐 거래가 크지 않고 오히려 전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례로 저희가 서브프라임 때 미국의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이 크게 위축된 경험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간 이후, 2008년 이후부터 미국의 부동산을 가장 많이 산 나라가 일본의 디벨로퍼들, 즉 부동산 회사들이 미국에 가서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을 막 사기 시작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좋은 기회로 생각한 거죠.
음, 보수적으로 알려진 일본 투자자들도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예에서 보는 것처럼 이번 기회가 오히려 해외 부동산의 exposure를 늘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시점이다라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뭐 해외 부동산의 독특한 특성뿐만 아니라 실물 부동산을 투자하기에는 일시로 뭐 예를 들어서 상업용 빌딩을 전체로 사기에는 부담스럽죠. 그래서 대부분 가장 좋은 방법은 폐쇄형 지분 투자를 하거나 말씀드릴 개방형으로 거래가 수월한 리츠를 통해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런 방법이 훨씬 실물 투자보다 훨씬 더 낫다는 그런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리츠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의 성격과 그리고 주식 성격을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히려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좀 더 우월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는 투자를 과거에 하지 않고 미래에 하는 거니까요.
네.
전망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관점에서 이제 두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저평가입니다. 저희가 리츠를 평가할 때 부동산 자산을 평가하는 거죠. 근데 많은 리츠들이 현재 NAV라고 해서 갖고 있는 순자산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크게 하락한 자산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뭐 말씀드린 것처럼 오피스라든가 유통 시설에 대해서 사람들의 우려가 커지니까 가격이 많이 하락한 거죠. 그래서 갖고 있는 자산 대비해서 많이 하락한 자산, 그리고 교집합해서 저희가 관심 있게 보는 게 회복할 수 있는, 계속 저희가 뭐 재택근무하고 쇼핑 안 다니시고 여행을 계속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어느 순간 회복하는 순간 이런 자산군도 분명히 본 가치를 찾을 텐데 그런 시점에서 2021년은 좋은 그런 시작 시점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건 저희가 직접 분석해 보면 가장 빠르게 이런 어떤 부동산 중에 상업용 부동산에서 가장 빠르게 회복하는 분야가 오피스입니다.
네. 아, 음,
예, 일단 출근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오피스 리츠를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오피스 다음으로 열릴 회복할 그런 자산, 부동산은 저희가 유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유통이 좋아지면 이제 여러분들 여행도 다니시고 그 다음 이제 호텔이나 리조트 분야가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여러분이 관심 있게 보시면 좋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관심 갖는 이유는 이런 리츠가 주식과 부동산의 두 가지 성격을 독특하게 또 갖고 있고요. 오랫동안 한 20년 동안 주식과 비교해 보면 굉장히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일드 자산으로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죠. 2020년 이게 투자 시장의 독특한 특성이라고 제가 규정하는 건 투자자들이 두 가지 선택을 하겠죠. 하나는 가격이 많이 오를 거야. 하나는 수익률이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나한테 배당을 줄 거야. 근데 2020년 올해의 시장의 성격은 투자자들이 프라이스에 대한 관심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가격이 올라야 돼. 그러면서 성장주에 대한 관심이 컸던 거죠. 그런데 계속 이렇게 시장이 갈 가능성이 뭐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뭐 이렇게 아까 매크로에서 자산배분 관점에서 얘기 드렸듯이 확산과 다변화 관점에서 이런 리츠의 일드 자산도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시점이 되지 않느냐. 또 하나는 말씀드렸듯이 저평가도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회복의 관점에서 여러분이 조금 더 뭐 올해 너무 안 좋았다고 내년에도 안 좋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적극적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